건강한 우리 소 육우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년 언택트 요리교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연구가 이난우입니다. 여러분, 육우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육우란 우리 땅에서 태어나 우리 농가에서 키운 국내산 전문 소고기로 국내산 얼룩소, 그 중에서도 숫소를 이야기합니다. 이십이 개월 이내 도축해서 부드럽고 아주 담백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저와 함께 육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한 다양한 즉흥 요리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. 육우 언택트 요리교실. 오늘은 특별한 날 어울릴 만한 건강하고 부드러운 육우 맥주찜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오늘 사용할 사태는 다리 부분의 살로 힘줄이 많은 부위라 장기간 가열하면 연해지는 성질이 있는 부위인데요. 그래서 이런 조림이나 탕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우리 소고기 육우는 지방이 적고 육질이 연해서 찜으로 요리해도 손색이 없답니다. 그럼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육우맥주찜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오늘 사용한 육우의 사태 부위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다이어트 할 때 좋은 부위인데요. 무엇보다도 콜라겐이 풍부해서 노화, 탈모, 관절염 예방에 참 좋습니다. 이렇게 건강한 육우로 만들어 몸에도 좋으면서 맛도 좋은 요리야말로 요즘같이 지친 일상에 딱 어울리는 메뉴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이렇게 근사한 상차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입에서 살살 녹는 담백한 육우 맥주찜으로 오늘 저녁 맛있는 상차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요리연구가 이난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